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바로 재즈형이야. 오늘 배틀붐 모바일게임 컨텐츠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상자부터 열어봅시다. 자, 골드, 화염반사병, 공병 이렇게 세 가지 나오고요. 한 번 더 도서 나오고요. 골드, 보급품 세 가지 이렇게 나오고, 그다음 여기 상자, 골드, 미사일, 화염전차 이렇게 세, 세 가지 나오고요. 어, 바로 전투에 들어가 보죠. 오늘은 오늘은 전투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오. 자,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. 저는 이걸로 가고 굉장히 센 걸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가고, 오케이, 이제 얘로 먼저 나가면서 갑니다. 오케이. 자, 이제 앞서 나가면서 벙커 여기가 세워놓을게요. 전기토 로봇으로 해주면서 바로 가죠. 그 다음에 여기가 속청수, 오, 바로 데미지 들어갔어요. 전기 충격병으로 처리를 해주죠. 자, 이제 오, 바로 갑니다. 화염반사병으로 가줍니다. 그 다음에 파손 탱크로 가면서 데미지 입고 있는 게요. 오, 반이나 넘어가고 있어요, 지금. 와. 자, 양쪽 세트로 화염점차로 계속 공격을 하면서 이미 적들 유닛을 다 죽였어요. 어? 뭐야, 바로 한복했어요? 뭐야, 바로 이거 어, 짧게 진행해 봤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진짜로 짧게 거의 삼 분 정도밖에 안 돼서 이렇게 게임 컨텐츠가 <laughs> 벌써 이렇게 마무리가 돼가면서 어, 정말 짧게도 거의 삼 분 정도밖에 안 돼서 전투가 이렇게 완전 깔끔하게 끝났습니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요, 구독하기 버튼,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많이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